자, 그 다음 지시대명사 요거에는 this하고 that을 배워볼 텐데요. 자, 요 차이는 뭐냐면 이거는 this는 단수고 these는 복수겠지? 여기다 한번 적을까? This는 단수, these는 복수. 마찬가지로 that도 단수, those는 복수. 근데 사용법, 일단 해석상의 차이부터 해야겠다. 자, 이거는 이것, 당연히 복수니까 이것들. 이건 저것, 저것들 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 this하고 these는 가까이, 그 다음에 that하고 those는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낸다. 자, 사람이나 사물을 둘 다 나타내는 거야. 자, 그래서 this is my friend Paul. 이 사람은 내 친구. 이것이라고 그러면 좀 그렇겠죠? 이 사람은 나의 친구 폴입니다. 근데 거리가 멀어졌잖아. 그러니까 that is my friend Paul. 저 사람은 내 친구 폴이야 라고 얘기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지시 형용사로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this book. 그러니까 여기서의 this의 해석은 이라고 한 거예요. 이 책은 나의 형의 것이다. That book, 저 책은, 일단 that은 저. 그러니까 지시 형용사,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책, 이렇게 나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이건 중학교 1학년 시험 문제로 종종 나오는 표현인데, 자, this는 전화상에서 전화를 건 사람과 받는 사람, 그 다음에 that은 전화를 받는 사람만 나타낸다. 그러니까 받는 사람은 this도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that을 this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Is this Mr. Jones? 라고 해도 상관은 없어. 근데 여기 this is 민수 할 때 I am 민수. 전화상으로는 I am을 쓰면은 안 돼요. This is 민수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그 다음에 할 때도 요 마찬가지로 수진이니? 라고 할 때 is this 수진? 이렇게 물어봐야지. Is that 수진은 써도 상관없어. 그런데 is she 수진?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 그래서 she 한번 적어놓고 X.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면, 자, this, this, that이나 those. 자, 이거는 바로 옆에 있는 거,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어? 이것이 너의 펜이니? 이렇게 물어봐야겠지? 그러니까 is this your pen? 그 다음에 여기는 좀 거리가 떨어져 있잖아. 그죠? 그런데 여기는 두 칸이니까 that car, 그러니까 저 자동차는 매우 비싸요 라고 하면 되겠다. 자, 나머지 문제 풀어보세요.